2026년형 토요타 하이럭스는 더욱 강력해진 성능과 진보된 디자인, 최신 안전 및 편의 사양을 갖추고 돌아왔습니다. 글로벌 픽업트럭 시장에서 오랜 명성을 자랑하는 하이럭스는 이번 모델을 통해 오프로드는 물론 일상 주행에서도 탁월한 만능성을 제공합니다. 2026년형 하이럭스는 더욱 역동적이고 강인한 인상을 주는 전면부 디자인으로 눈길을 끕니다. 대형 그릴과 LED 헤드램프는 현대적이면서도 터프한 매력을 강조하며 새로운 알루미늄 휠 디자인과 유려한 바디 라인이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다양한 바디 컬러 옵션도 제공되어 개성을 살릴 수 있습니다. 토요타의 최신 안전 기술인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가 기본 적용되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이탈 경고 및 유지 보조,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 사각지대 감지 시스템 등이 포함됩니다. 또한 오프로드 주행 시 유용한 traction control과 견인 보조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실내는 기능성과 편안함을 모두 고려한 설계로 고급 소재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가 조화를 이룹니다. 9인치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 무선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 스마트폰 무선 충전, 듀얼 존 자동 에어컨 등 첨단 편의 사양이 탑재되어 있으며 넉넉한 실내 공간과 적재 공간도 제공됩니다. 2026 하이럭스는 디젤 및 가솔린 엔진 옵션과 함께 새로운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특히 2.8리터 디젤 터보 엔진은 강력한 토크와 연비 효율성을 자랑하며 4WD 시스템과 오프로드 모드, 후륜 차동 잠금 장치 등을 통해 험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2026년형 하이럭스의 예상 시작 가격은 약 3,500만 원대에서 시작되며 트림 및 옵션에 따라 가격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정확한 국내 출시 가격과 구성은 지역 딜러를 통해 확인이 필요합니다. 2026 토요타 하이럭스는 강력한 퍼포먼스, 세련된 디자인, 첨단 안전 및 편의 사양까지 모두 갖춘 완성도 높은 픽업 트럭입니다. 레저와 실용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모델을 찾는 소비자들에게 탁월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